미래가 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은 바로 2026 현대 아이오닉 5. 이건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디자인, 기술, 그리고 럭셔리함의 완벽한 조화 그 자체입니다. 특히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눈부신 러싱 딥 레드 메탈릭 컬러 버전으로 한눈에 시선을 빼앗는 존재감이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26 아이오닉 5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미래적이면서도 단정한 실루엣, 그리고 픽셀 스타일의 LED 헤드라이트는 마치 SF 영화 속 차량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새로운 전면부는 공기역학적으로 더 매끄럽고 세련되며 차체의 곡선과 직선의 조화가 완벽합니다. 특히 이 러싱 레드 컬러는 빛을 받을 때마다 색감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반짝입니다. 하얀 대리석 쇼룸 안에서 이 차는 그야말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빛납니다. Flush door handle, 부드러운 루프라인, 정교한 크롬 라인이 어우러져 전기 SUV라기보단 럭셔리 쿠페에 가깝습니다. 드론 view로 보면 비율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긴 휠베이스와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 덕분에 낮고 안정적인 자세를 자랑합니다. 공기 흐름을 최적화한 프론트 그릴 디자인 덕분에 효율성과 냉각 성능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후면부에는 아이오닉 시리즈의 상징인 픽셀 패턴 테일 램프가 한층 진화했습니다. 밝기와 애니메이션 효과가 강화되어 밤에도 존재감이 확실하죠. 리어 스포일러와 크롬 라인 범퍼까지 모든 디테일이 고급스럽고 세련됐습니다. 측면은 아이오닉 5의 가장 아름다운 각도일지도 모릅니다. 20인치 프리미엄 휠, 매끈한 바디라인, 반짝이는 레드 페인트 모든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건 과하지 않은 자신감, 나는 미래다라고 말하는 듯한 디자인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2026 아이오닉 5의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바이크 라운지입니다. 도어를 여는 순간 red and white 투톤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부드러운 나파가죽 시트에는 다이아몬드 스티치가 적용되어 마치 고급 소파에 앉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레드 포인트와 화이트 패널이 조화를 이루며 밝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미래적입니다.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고 UI 반응 속도 또한 빠르고 부드럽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OTA 업데이트까지 완벽히 지원합니다. 실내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습니다. Flat floor 구조 덕분에 2열 legroom이 넓고 슬라이딩 가능한 센터 콘솔은 활용도가 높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새롭게 디자인되어 간결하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밤이 되면 실내를 감싸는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빛나며 럭셔리한 무드를 완성합니다. Wowcar Review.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아이오닉 5는 현대의 최신 EMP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단일 모터 후륜 구동 모델과 듀얼 모터 사륜 구동 모델 두 가지로 출시됩니다. 최상위 AWD long range 모델은 약 325마력과 605Nm 토크를 발휘하며 제로백, 0-100km/h 은 단 4.8초. 배터리는 84kWh로 업그레이드되어 실제 주행거리 기준 540km WLTP를 달릴 수 있습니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도 탑재되어 10%에서 80%까지 단 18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건 테슬라보다 빠른 수준이죠. 주행감은 매우 부드럽고 정숙합니다. 하부 구조와 서스펜션 세팅이 개선되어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고 낮은 무게중심 덕분에 코너링 안정성도 훌륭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은 단계 조절이 가능해 one pedal driving도 가능합니다. 고속 주행 시에도 실내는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풍절음이 거의 들리지 않고 전기모터 특유의 부드러운 소리만 살짝 느껴집니다. 안전 사양 역시 최고 수준입니다. 하이웨이 주행 보조의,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블라인드 스팟 충돌 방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등 첨단 기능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격입니다. 기본형 후륜 모델은 약 4,500만원대, 미국 기준 약 45,000달러 부터 시작하고 최상위 AWD long range VIP 모델은 약 5,900만 62,000달러 사이가 예상됩니다. 이 가격에 이런 디자인, 성능, 기술을 모두 갖춘 모델은 흔치 않습니다. 테슬라 모델 Y, 기아 EV6, 아우디 Q4 e-tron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현대 아이오닉 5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의 예술 작품입니다.
완벽한 비율, 럭셔리한 실내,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감성적인 주행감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현대는 이 차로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전기차도 충분히 감정적이고 아름다울 수 있다는 것을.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일을 오늘로 끌어온 하나의 경험입니다. 이게 바로 2026 현대 아이오닉 5, 그리고 미래의 기준입니다.